야.
그러니까 총 세 마리. 어, 나 찍었다.
어머.
옹기종기.
나는 지금 어, 어, 유튜브로 찍고.
야.
엄마, 새끼 세 마리. 새끼 세 마리. 어, 저번에 난다고 돼 있었잖아.
오. 어머, 귀여워.
어, 이걸로 확대 안 되네. 그게 제일 싫다. 아니, 너가 애기들 다 가리면. 애기들, 애기들, 애기야.
나 귀여워. 나 얼굴 찍고 있어. 아야, 나, 나, 내 얼굴 나와.
<laughs>
어머, 어머, 귀여워. 그치,
어머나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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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저기 세 마리인데 하나 둘 제가 제가 물고 갔어 한 마리.
일단 유리창 두드리지 말래.
아, 미안해.
어머나 귀여워. 더 귀여웠을 때 있었겠다 야. 더 조금해서.
그러니까.
확실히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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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나.
넘어갔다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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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가지 말라 혼나네.
아, 얘가 넘어뜨려.
아, 엄마, 어.
넘어가지 말래. 하지 말래.
어, 너무 귀엽다.
쟤 밥 먹네.
어, 탈출.
도망.
어, 탈출했어, 탈출했어.
비상 탈출.
어머, 어머, 어머.
뭐야?
또 탈출했어?
어, 다시 들어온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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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놓고 온다.
그걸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. 빨리빨리.
아, 나 동영상?
나 좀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.
아, 나 동영상이. 어, 언니가 물고 있다.
이제 그만 찍을까?
쟤도 내보내네.
어, 어, 내보낸다.
갈 거면 다 같이 가라 이거잖아.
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웃긴다.
귀여워. 동영상 됐다.
우리 이제 그만 찍을까? 나 용량 없어.
응.
동영상 찍었어, 나.
나도 동영상 찍었어.